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본인은 몇 년생이세요? 미안한데 우리 어머니를 보면 바람 좀 그만 펴라 이년아, 이 얘기가 나와요.
제가 뭐 하나 무슨 이 어플을 하나 알게 돼가지고.
바람 좀 그만 펴라. 세상에 남자가 한두 명도 아니고 이 남자 저 남자 저 여자 이름도 다 기억을 못할 지경이라, 이런 얘기가 나와요. 어머니.
네.
마음이 외롭다. 결혼을 했어도 결혼을 한 것 같지가 않은 모양새고, 내가 일찍 결혼을 했어야 했던 팔자에 일찍 결혼을 하다 보니 어린 시절 내가 철없을 때 놀아볼 거 못 놀아보고 해보고 싶은 것도 못 해보고 엉겁결에 결혼을 했다 얘기도 나오고, 어린 시절 그래도 뭔가 남들보다 하여튼 늦은 나이 때는 아니지만 일찍이 뭐 20대쯤에 결혼을 일찍은 하신 거는 같아.
맞아요.
일찍 하시다 보니 내가 학교 생활도 못 누려보고 대학 시절이나 학창 시절이나 대학교도 졸업도 안 했어 엄마?
안 했어요.
근데 대학교는 들어갔다는데?
들어갔다가 이제 그만두고 나왔죠.
학교도 내가 원했던 공부도 끝마치지 못한 채로 눈 떠보니 그냥 결혼을 해서 어쩌다 보니 가정이 꾸려졌던 상황이라 이 얘기는 나와요. 본인은 원래 일찍 결혼하면 안 되는 팔자인 거 몰라요?
많이 들었는데 또 그것도 그래 우연치 않게 또 결혼을 하게 돼가지고.
왜 본인의
일찍 결혼, 원래 보통 본인 일찍 절대 결혼하면 이혼수 있어요 하지 마라 이렇게 하는 이유는, 자, 본인 팔자에 나쁜 남자, 나쁜 반려, 나쁜 동반자가 들어와서 본인의 인생을 깨먹을까봐 염려해서 그런 얘기가 대다수긴 하거든. 근데 엄마에는 반대다. 엄마는 엄마가 깨먹는 팔자다. 학창시절, 중학교 시절 왜 엄마는 일찍 성경험을 했다 이런 얘기가 나온단 말이야. 미성년자 또 애기도 가졌었어?
아니 뭐 네, 그래가지고 지웠죠.
본인은 삼신의 벌전도 많이 들었고 이래 이런 가물이 많은 사람이다 보니 본인은 결혼을 해도 궁합을 잘 보고 갔어야 되는 사람이고, 본인 팔자에 결혼할 시기도 날과 시와 때를 잘 봐서 결혼을 해야 되는 사람은 맞아요. 그런데 엄마는 이것도 보지 않고 저것도 보지 않았다 보니 자꾸 인생이 꼬여갔다. 남편이 이래 엄마를 사랑하고 있고 딸도 있는데 남자를 왜 이래 많이 만나? 근데 왜 계속 이거 뭐지? 까똑? 카톡도 계속하고 뭐 이 뭐야? 하여튼 뭐 핸드폰으로 수시로 이거 대화를 나누네.
맞아요. 어플로 알아가지고 이제 딸아이가 있고 그러니까 통화는 못하고.
이제 문자로 주고받고.
계속 뭐 까똑까똑 울리듯이 뭐 할 때 계속 뭐 폰 갖고 하루 눈 뜨면 폰이고 자기 전에도 폰이고 외로움을 자꾸 뭐 그런 식으로 뭐 달랜다는 소리도 있고
네.
막 내용도 뭐 너무 야사시럽다 엄마야. 막 19금 얘기도 나오고 막 그걸 보면은 가간이라 얘기도 나와. 엄마 이제 속 시원하게 사실 그 대화 내용 깔 수 있어.
아니요.
응큼하고 음험하다. 대화 내용이 무슨 아유 남사스러울 정도 19금에 무슨 아유 막 가슴 막 이런 얘기 나오고 남사스럽다. 그럼 이거를 또 그 남자들 연락을 하는데 또 돈을 뭘 또 연락을 해야 되고 뭐 이런 거야?
좋아해서 뭐 네.
이 짓거리 돈 써서 이 짓거리를 만나고 하노.
저도 이제 그만해야지 하고 이제 끊으려 하는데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요.
근데 계속 엄마 중독이라 이런 무슨 한두 해 한 것도 아니네 보면.
나 이거를
이 채팅 속에서 남자가 친절하고 착하게 굴고 뭐 전화통화도 목소리도 막 좋고 하니까 엄마도 이거에 막 빠져들어가지고 만날 용기도 없으면서 이 짓거리를 말라 하노 엄마야. 이걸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바람인데 바람을 아니라고 해야 되나 내가 뭐라고 설명을 해줘야 될지 모르겠다.
아휴, 저도 채팅 이거
엄마 중독이다 채팅도. 이것도 뭐 이 유료면은 뭐 이런 데는 뭐 돈도 뭐 안 쌀 거 아닌가 봐.
비싸요.
이래 대화 나와서 얻을 게 뭐 있노 뭐. 예, 말로는 잘해줘야.
그렇죠. 잠시나마 위로가 되니까.
뭐 대화하는데도 돈이 드는 거야?
네, 그래 해야지 조금 괜찮은 사람들이 뜨거든.
무슨 뽑기야? 남자도 뽑기가 있어? 희한하네. 돈 주면 뭐 더 잘생긴 사람도 뭐 뽑아주고 일어나? 이제 이런 걸로 시간 낭비하지 말고.
네.
애도 있는데 애 보면 엄마 정신 좀 차려야지 않겠어요? 더 이상은 하지 마요. 아시겠어요?
좀 안 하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엄마도 가물도 많고 본인의 성향도 워낙에 화려한 사람인데다가 본인도 좀 특출한 성향을 갖고 태어나다 보니 원체 주목도 받고 싶고 사랑도 받고 싶은 욕심에 호기심에 시작을 했던 게 지금까지 왔다 그런다.
네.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좀 그만하고 본인도 본인 자녀가 있을 거잖아요.
네.
본인 자녀나 남편이 알게 되면 얼마나 또 피눈물 쏟겠어. 본인 딸하고 같이 안 살고 싶어요?
아니요.
좀 정신 좀 차려서 합시다. 이거 얼른 치워요. 핸드폰 줘봐, 핸드폰.
네. <laughs>
핸드폰 줘봐, 내가 치워줄게.
네, 알겠어요.
꼭 치우세요.
네.
아시겠죠?
네.
진짜 지워요.
네.
믿어요, 진짜로.
네. 수고하세요.